81번 수렴하는 수열입니다. 수렴하니까 일단 참고하고 뭐 이런 식이지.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 n은 알파 뭐 이런 식으로 수렴을 해야 되는데 지금 k 있죠. K가 만약에 0 이상이라 해봅시다. 0보다 크면은 보세요. 무한대로 가겠죠. K가 0이면 어찌 됩니까? 이것만 남으니까 무한대로 되겠지. 그래서 0 이상이 무한대가 되니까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K가 0보다 작다는 걸 알 수 있고, 그러면 이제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루트 전개합시다. 2n 제곱 마이너스 4n 플러스 1 마이너스 3n 마이너스 2 그리고 플러스 kn 되고 루트 2n 제곱 마이너스 3n 플러스 2 마이너스 kn 이렇게 됩니다. 자, 루트 2n 제곱 마이너스 3n 플러스 2, 좀 마이너스 2죠. 여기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마이너스 kn 이런 식으로 됩니다. 분자는 하면은 전개하면 2n 제곱 마이너스 3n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마이너스 k제곱 n제곱 이렇게 됩니다. 자, 여기서 판단을 해야 되는데 수렴해야 되니까 AN의 값을 구해야 되는데 이 AN이 수렴해야 되잖아요. 그죠? 이 AN이. 그죠? 수렴해야 되니까 지금 여기 2차가 지금 보이죠? 근데 분모는 1차잖아요. 1차. 그 1차, 0, 2차. 그 2차 있으면 안 되죠. 그러므로 여기 보이죠? 2 마이너스 k 제곱이 0이 돼야 되고 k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인데 k가 0보다 작아야 되잖아. 마이너스 루트 2가 되죠. K가 0보다 작아야 되니까 k가 마이너스 루트 2입니다. 그럼 이렇게 사라지고 여기 마이너스 3이 남고 여기 루트 2 남고 여기에 마이너스 루트 2니까 플러스 루트 2가 되죠. 이렇게 됩니다. 그럼 2 루트 2분의 마이너스 3이 되고 이거는 루트 2 루트 2를 하게 되면은 4분의 마이너스 3 루트 2 이렇게 됩니다.